자, 그럼 오늘 회의는 여기서 마무리하자고.
어, 그럼 점심 뭐 드실래요?
아, 전 약속이 있어서 먼저 나가볼게요.
약속? 무슨 약속이요?
저 마라탕 먹고 식후 탕후루 조지기로 했어요.
마, 마라탕? 그게 뭐고?
아하, 마라탕. 눈치 챙겨 빡대가리야.
그래도 밥은 같이 먹는 게 안 낫나?
음, 어, 그럼 점심수당.
아, 그럼요. 어떤 거 드시겠어요?
그 중국집 어때?
아니, 어제도 먹었잖아.
좋죠. 오늘은 짬뽕 먹어야지.
자, 그럼 자네가 점심 시키고. 아, 맞다. 오늘 회사에서 공모전 하나가 내려왔습니다. 로고 공모전이라는데 좀 큰 행사니까 다들 꼭 좀 참여할 수 있도록.
아니, 일만 해도 바빠 죽겠는데 무슨 공모전?
응, 안 해.
그 로고 채택되면 오백만 원이라대.
내가 일 등이야.
오백만 원은 내 거야.
선배님은 오백만 원 받으시면 뭐 하실 거예요?
전 여행 갈 겁니다.
우와, 진짜요? 저는 마라탕 백 인분 막 이래?
나 시끄럽네.
누나, 기다려. 콘서트 스탠딩 일 열 내 거다.
김대리님, 퇴근 안 하세요?
응, 나 정리할 게 있어서.
아유, 딱 봐도 하고 있었구만 뭐. 아, 그러면 먼저 퇴근해보겠습니다.
어, 나도 퇴근해야 되는데 고생했어. 들어가.
수고하세요.
잘 들어가라. 오백만 원은 내 거야.
아, 하기 싫다. 오백이면 가방 하나 정도 해줄 수 있겠지. 기다려. 쭈!
어, 아들, 뭐 하고 지내?
그냥 지내. 왜 전화했어?
어, 아니, 많이 바빠?
바쁘지 그럼. 용건이나 말해.
아니, 그냥 아빠가 용돈 좀 보내주려고 하지.
그럼 돈만 보내면 되지. 끊어.
음, 그래. 그럼 나중에 전화할게. 아이, 너무 많다.
저희 왜 모인 거예요?
오늘 공모전 발표 날이잖아요.
다들 준비 많이 하셨나 봐요.
김 대리님이 준비를 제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음, 아닌데요? 주, 준비 하나도 안 했는데? 안녕하십니까.
어, 자, 공모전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백만 원의 주인공은? 짬 차이는 무시 못한다 이것들아.
제발 엠에스 엠에스 엠에스.
몰디브 꼭 가야 합니다.
중당 삼십 번 추가하고 꿔바로우도 먹어야지.
돈 들어오면 티켓팅 바로 들어간다.
이, 이게 뭐고?
왜요?
어? 저 아트 내가 그린 건데?
어? 저건 내 건데?
뭔데? 이게 뭔데요?
저희가 그린 게 다 합쳐진 것 같습니다.
이번 자사의 로고 공모전 참여에 감사드리며 작품 채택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이미 홍보 오 팀 전원의 로고 아이디어는 모두 월등한 작품이었지만 다섯 작품의 강점을 뽑아 로고를 재구성하니 비로소 완벽한 로고가 제작되었습니다. 이번 로고 공모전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수고하셨습니다, 모두들.
그래서 상금은 어쩐다는...
어? 회사에서 상금 들었나 봐요.
네?
개꿀.
와, 씨, 달다 달아. 뭐야, 씨발.
아, 맞다. 카드값.
연초 땡기게 하네. 오늘도 사회생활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뒤지게 힘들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